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오늘은 솜사탕 시뮬레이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 이 게임은요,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하는 방법과 그리고 여기 할아버지가 나오는데 이 할아버지한테 짜잔, 이 할아버지한테 퀘스트를 받고 그 퀘스트를 수행하면은 돈과 보석을 줍니다. 그 돈으로 상점에 가서 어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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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상점이 있죠. 이 상점에 가서 솜사탕의 맛과 그리고 이 막대기, 솜사탕을 이렇게 만드는 막대기, 그리고 짜잔, 몬스터를 죽이는 이 사탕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몬스터를 죽이는 사탕을 쓰는 방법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돈과 보석을 쓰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에 bronze egg, silver egg, gold egg, 어, <laughs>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에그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이거를 내려주고 이 bronze egg는 처음에 가장 싼 돈으로 살 수 있는데요. 이것도 퀘스트에서 bronze egg를 사세요 라고 이렇게 퀘스트가 뜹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이미 하나 산 상태인데 뭐 이거는 그다지 좋은 건 안 나오고요 여러분. 여기에서 골든 에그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굉장히 많이 뽑았어요. 이거 실버 에그는 음, 저는 하나도 안 뽑았습니다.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이 골드 에그는 보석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 이백오십 보석입니다. 어? 뭐예요? 돈보다 양이 적은데 왜 이게 골드 에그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보석이 돈보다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뽑으시면 이거 처음에 오시면 이쪽에 이렇게 이게 보석이거든요. 이거를 펫이 없이 그냥 가시면 처음에 하면은 이게 일씩 올라가요. 이거를 퀘스트를 수행하면서 계속 얻을 수 있는데 그걸로 이거를 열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제가 하나 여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뭐 이렇게 많이 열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다 로벅스죠 여러분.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하나 여시면은 어? 뭐야? <laughs> 잠시만, 오류, 오류로 원래 이게 펫이 이렇게 앞에 뜨고 해야 하는 오류로 지금 얼굴이 어 됐다 됐다. 요렇게 펫이 뜹니다. 어? 레어가 떴어요 여러분. 그냥 아무렇게나 뽑았 <gasps> 여러분, 저는 지금 이거를 처음 뽑았을 때 에픽이 딱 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뽑으니까 레어가 떴어요 여러분. 와, 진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laughs> 제가 이게 펫이 이렇게 얘 슬라임이랑 이 친구들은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제가 중복만 얘, 얘 안 좋은 거 두 거 뽑았어요. <laughs> 얘는 첫 번째 에그에서 나온 거고요. 와, 그런데 레어가 나오다니 너무나도 기쁘네요. 슬라임 다음으로 안 좋은 얘로. <laughs> 얘는 코인이 너무 적기 때문에 얘로. <gasps> 오, 이 보석이 지금 이렇게 곱하게 되어 있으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와, 짜잔! 도토리 친구, 그리고 슬라임 친구, 그 다음에 햄버거 친구. <laughs> 햄버거 친구 너무 웃기게 생기지 않았나요 여러분? <laughs> 여기에서 퀘스트를 받는 방법은 저도 지금 오늘 시작해가지고 <laughs> 별로 못하는데 처음에는 할아버지고요. 그 다음에는 저기 있는 허들 허들 이 친구인데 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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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키예요. 이거 잘못 말하면 몽키가 됩니다. <laughs> 저는 이 친구를 어, 원키라고 발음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저는 계속 몽키라고 부르고 있어요. <laughs> 자, 몽키. <laughs> 자, 그리고 여기에 몬스터. 이 몬스터는 여기에 두 번째, 이게 첫 번째로 솜사탕을 만들 수 있고요. 클릭하면은 여기 가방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요거는 짜잔, 색깔이 투톤인데 저는 이게 첫 번째는 핑크색 사탕이에요. 요걸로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몬스터를 때려주시면은 제가 피가 달기도 하고 얘가 이렇게 죽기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싸우면 됩니다. 이렇게 싸우면은 돈과 코인을 줘요. 이렇게. 어, 이 친구는 제가 처음 죽여보는데 아, 피가 굉장히 많이 다네요. 헛! 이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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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죽여주시면은 와! 이렇게 킬! <laughs> 이걸 처음으로 죽였다고 이렇게 배지를 이렇게 줬습니다. 이거는 뭐 여기에서 배지 획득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이 몬스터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몬스터도 있어요. 다른 몬스터들은 굉장히 귀엽습니다. 처음 퀘스트로 나오는 몬스터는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짜잔! 초콜릿뱀! 짜잔! 초콜릿뱀인데 이게 눈부터 <laughs> 눈부터 입속 이렇게 전부 다 초콜릿이에요. 이 친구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많이 업그레이드 시켜놨어요. 이게 퀘스트를 하면서 저도 이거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 저는 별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이렇게 지켜보니까 완전 대박이더라고요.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쪽에서 얘를 이렇게 한번 탁 해주면은 어? 뭐야, 잠시만요. 이렇게 탁 해주면은 짜잔! 이렇게 얘가 죽여버려요. <laughs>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렇게 쉽게 죽일 수 있고요. 저도 이거는 몇 단계 업그레이드 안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뒤에 우리 귀여운 곰돌이 친구 보이시죠? 이 친구를 죽여야 하다니 너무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laughs> 저 뱀 몬스터는 공격이라도 안 했죠. 얘는 공격을 합니다. 네, 공격을 해요. 그런데 얘 크기가 장난 아니지 않아요? 원래 우리가 먹는 건 이요만한데, 아 진짜 저만한 크기면은 너무 좋겠네요. <laughs> 일 년을 먹고도 남을 것 같은데. 자, 요렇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죽여줍니다. 어, 벌써 몇 피야 하면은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버려요. <laughs> 이러면은 코인과 보석을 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 하리보 곰돌이를 얘를 열 마리 잡는 퀘스트도 있고요. 저거는 다섯 마리 잡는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선물 상자, 보석 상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요거 보이시죠? 저는 이거를 이미 한번 깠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다시 나타납니다. 이게 보상을 많이 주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당연한 거죠. 보상을 좀 적게 주는 거는 시간이 좀 적게 걸리는데, 저는 지금 요거 <laughs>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반짝반짝하니까 이쁘죠, 여러분? 슬라임 한번 비켜볼요? <laughs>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짜잔! 보상을 굉장히 많이 줬죠, 여러분. 이 정도도 초보자분들은 어 많이 준다 하면서 이거를 이거를 계속 먹으면은 진짜 진짜 이거를 계속 모아가지고 저도 이거 아이템 엄청 샀거든요, 저걸로. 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옆에 퀘스트 보이시죠? 지금 퀘스트는 뭐냐면 솜사탕을 만 개를 모으래요. <laughs> 이거는 솜사탕을 계속 모아가지고 만 개를 팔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구천팔백이십육 지금 팔면 될 것 같네요. 솜사탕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그냥 클릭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서 자, 기다려줍니다. <laughs> 예. 지금 저 거는 가방을 제가 좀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천 개예요. 하지만 천 개도 금방 모은다. <laughs> 그냥 가면서 코인 먹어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 보석도 먹어줍시다. 이것도 보석 많이 모으면은 상자 되게 좋은 거 깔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천 개가 꽉 찼네요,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아예 그냥 가가지고 <laughs> 팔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텔레포트를 여기 밑에서도 할 수 있고 꽉 차면은 요렇게 나오는데 요쪽에 그냥 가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여기로 들어가줘요! 짜잔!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와, 진짜 이 퀘스트 이거 업그레이드 많이 하니까 별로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이거 보세요. 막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빨에 솜사탕 같은 게 <laughs> 이거 솜사탕 맞겠지? 요렇게 어, <laughs> 이러다가 썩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다음 퀘스트를 하려면 할아버지한테 가야 합니다. 자, 느낌표가 있죠, 요렇게. 자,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냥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몽키한테 가야 해요. 어우, 발음 너무 어려워요. 몽키라고 할게요. 몽키 친구. <laughs> 자, 이쪽으로 가줍니다. 넥스트. 이번 거는 좀 코인을 많이 주는데요, 여러분. 어, 코인 오천 개에, 음, 돈 이천 개라. 오케이. 어, 레벨업을 오토 코인과 오토 보석을 레벨업 하라는데, 여러분. 오, 한번 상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가는 길은 여기 이렇게 길 따라가시면 갈 수 있고요. 아까 전에 간 거듯이 이렇게 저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어, 여기에는 없는 것 같죠, 여러분. 이거는 솜사탕의 맛이고요.
이거는 우리 솜사탕을 만드는 막대, 그리고 이거는 몬스터를 죽이는 그 캔디입니다. 롤리팝인데 뭐지, 어딨지? 음, 여기 밑에 혹시 이거 아닐까요, 여러분? 눌러봅시다. 오! 이거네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서 코인을 써가지고 레벨업 할 수 있네요. 여기 맨 첫 번째 게 오토 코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게 어, 오토 보석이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코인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보석은 너무 비싸요. <laughs> 어, 보석은 돈을 좀 더 모아야겠네요, 여러분. 자, 일단 오토 코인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오, 됐어요. 레벨업. 한 번 더 해야 하는데 만 오천 코인 너무 비싸다. 일단 어, 돈을 좀 더 모아야겠어요, 여러분. 어, 여러분, 근데 여기에 지금 스피드가 빨라지는 게 오천 코인밖에 안 해요, 여러분. 이거는 사야겠다, 지금. 자, 이렇게 level up! 와, 됐어요. <gasps> 레벨업을 하니까 어, 다음 레벨 이는 너무 비싼데요, 여러분. 아까 전에 가격이랑 와, 진짜 가격이 어, 너무 후덜덜해요. 이거 맨 밑에 건 엄청 비싸네. <laughs> 자, 얼마나 빨라지는지 한번 볼게요. 어? 달리기 스피드가 조금 빨라진 것 같죠, 여러분? 아주 조금 빨라졌어요. 아, 이거 달리기 스피드는 많이 업그레이드 해야 하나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설탕의 해변으로 가려면 아, 이만큼의 코인이 필요합니다. 와, 진짜 너무 비싸지 않아요? 아, 이거 이 돈이면 얼마나 살 수 있는 거지? <laughs> 안돼, 안돼. 여기도 먹어주면서 어, 조금만 있으면은 코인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여러분, 저기 끝에 보석상자. 아, 이거 떴네요, 여러분. 바로 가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들고 친구들을 가끔씩 때리면서 가주는 것도 좋아요. 아, 안돼, 돌아온다. <laughs> 죽여! 얘, 이 친구를 죽여도 코인을 주기 때문에 가면서 잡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헛! 자, 그러면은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쪼로! 오케이! 아, 많이 버렸다, 여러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마도 이쪽 위에, 어! 뭔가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있어요! 보석상자다! 아, 진짜 너무 기쁜데, 여러분. 보석상자! 보석상자, 보석상자! 먹어줍시다. 얍! 와! 오, 많이 주는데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이거는 세 시간에 한 개씩이네요, 여러분. 오, 세 시간에 한 개씩이라서 많이 주는구만. 여러분, 오늘은 솜사탕 시뮬레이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이게 따끈따끈하게 업데이트가 된 거고요. 그리고 퀄리티도 너무 좋고 아기자기하고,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갓 게임인데, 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게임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플레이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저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